사기꾼 주머니에 들어간 거잖아요.
예.
내가 그렇게 열심히 모았던 돈이 사라지니까 그렇게 반병신 만들었는데 죽여버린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어요.
예.
기술이 약하니까 그냥 시세보다 싸게만 먹으려 한 거예요. 평이한 물건을 가지고. 아, 경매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났구나. 진작 올걸.
요새 그런 사람들 많더라고요. 내가 주식 투자를 하다가 주식이 엄청 떨어졌어.
예.
그리고 뭐 다른 투자를 했는데 사기를 맞았어. 그래서 내가 가진 돈이 빵원이 된 거예요.
예.
그러면 만약에 원장님이라면 어떻게 시작을 하실지, 영원부터 시작해서 만약에 일 년 안에 훌륭한 투자자가 될 수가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요.
지금 갖고 있는 투자 기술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투자를 잘하는 사람 일 년 만에 될 수 있냐?
예.
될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일 년 만에 부자가 될 수 있느냐, 또는 일, 지금부터 공부해서 일 년 만에 뭐 득도하듯이 될 수 있느냐, 그건 다른 이야기인데, 우선 나는 일 년 만에 부자가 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다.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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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지금 내가 갑자기 물품이 된다 하더라도 다시 부자가 될 자신은 있거든요.
음. 네.
어, 근데 일 년 만에 부자 된다, 나는 그건 자신 없어요.
음.
그리고 조금 노골적으로 말하면 내가 경제적으로 나아져야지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일 년 안에 또는 삼 년 안에 이렇게 조급증을 가지잖아요.
예.
그러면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예.
사기를 당하거나 솔깃한 이야기 이런 데 있잖아요. 어, 허황된 수익률.
음, 네. 그렇죠. 뭐 코인 투자 뭐 이런 거 나오는 것처럼 세간에서.
어, 그런, 예, 뭐 쫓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gambling을 하게 될 가능성이 커요.
음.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면 그거는 이제 빨리 부자가 되는 거고, 만약에 원장님이 사기를 당했어요. 뭐 어디 투자를 했는데 투자를 했던 뭐 했던 사기를 당해서 이제 가진 돈이 없어졌어요.
<laughs> 예, 예.
내가 만약에 영원으로 돌아갔다. 그럼 가장 먼저 한 세 가지 정도 만약에 뽑아주시면 뭘 하실까요?
세 가지?
예.
첫 번째는 뭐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한다.
네. 예.
두 번째는 직장을 기본적으로 다니는 거니까 그 외에 부가적인 수입을 올리기 위해서 뭐 배달 알바든 뭐 주말에 뭐 다른 알바든 꼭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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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개는 뭐 술을 마신다?
<laughs> 술이, 술이 꼭 들어가야 되나요, 근데 이게?
<laughs> 아, 그거 중요합니다. 아, 왜, 왜 그러냐면 사람이 힘들어지면 너무 무리한 어떤 행동 계획을 잡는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 한 달은 하고 뭐 길어도 두세 달은 할 수 있는데 그 두세 달 만에 부자가 되거나 기술이 좋아지거나 하는 게 아니, 아니거든요.
예. 예.
시간이 가야 된단 말이에요.
예.
어, 그러면 제일 싸게 스트레스 풀고 <laughs> 신세 한탄하고 <laughs> 아, 그리고 또 회복할 수 있잖아요.
예. 예. 혼자서?
다음날 일어나면 또 하, 하면 되니까.
예.
근데 술마저도 없으면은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예, 술 한잔 먹고 좀 풀고 그럴 때 하라고 있는 게 술이니까.
어.
그러니까 나는 뭐라 그럴까요? 다시 마라톤을 시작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마라톤을 했는데 마라톤을 해서 쭉 출발해서 좀 제법 왔는데 내가 뭐 부정 출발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다시 출발해야 된다고 해서 백 미터 달리기 식으로 한다.
네.
그러면 완주하지 못해요.
네.
어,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아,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해 나가야 된다. 꾸준히라는 말은 속도는 빠르지 않고 안 하는 사람보다는 좀 빠르지만 전력 질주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려면 쉬엄쉬엄 한다는 생각으로 예.
<laughs> 예, 예, 예.
꾸준히 하되 백 미터 달리기로 하면 안 돼요. 술 한잔 하면서 좀 지출이 크지 않은 전제하에서 <laughs> 한 잔씩 먹어가면서 해야죠.
음, 예, 예. 그럼 근데 그렇게 일단 투자를 하려면 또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게 알바도 여러 가지 추가적으로 하면서 한다고 하셨는데, 제가 알기로 옛날에 원장님이 또 알바 여러 개 하셨다고 알고 있는데, 만약 어떤 거 하시게 돼요?
예. 예. 알바 많이 했죠.
지금 상황이다 그러면.
<laughs> 지금 상황이다 그러면 몰라.
예.
그때는 내가 과외를 했잖아요.
예.
어, 내가 서른한 살 때까지, 어, 영어 과외를 직장 다니면서, 아니, 서른한 살 때까지 했어요.
음, 음. 아, 더 이상까지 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알기로 서른 후반 때도 약간 그 그냥 재미로 하셨던 것 같은데.
그랬네.
그쵸? 예.
<laughs> 아니, 그거 어떻게 기억하고 있어요?
옛날에 왜냐면 내가 연락을 했었는데 뭐 하십니까? 아, 잠깐만요. 나 지금 수업 중이라고. 뭔 수업이야? 과외! 이러고. <laughs> 제가 그걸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때가, 그때가 서른 후반이셨어요.
맞아, 맞아. 예, 맞아요. 내가 아, 맞네.
응. 음.
아, 얼굴 빨개지네.
<laughs> 당황하신 거 처음 보는데. 예.
<laughs> 맞아, 맞아. 예, 과- 그때는 이제 그 뭐라 추가적인 수입을 위해서 한 건 아니고 아무튼 그때는 다른 이유로 과외를 했고, 예, 뭐 또, 예, 아니 돈 벌려고 했습니다.
예. 어, 무슨 이유가 있으셨는데? 아, 알려주세요.
<laughs> 근데 이제 그때만큼 궁하지, 그전만큼 궁한 건 아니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에 서른 살 때까지 했을 때는 어, 직장 생활을 해서 버는 돈은 다 세이브를 하려는 목적이었고, 그러니까 과외를 해서 번 돈과 그리고 회사 생활 열심히 하면 <laughs> 인센티브 줘요.
그때 궁하셨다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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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거 하고, 그리고 또 뭐 대리운전 알바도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어, 직장 다닐 때 그것도 했었고, 뭐 많이 하진 않았지만 그 등산로에서 커피 파는 것도 했었고, 어, 그거 말고도 뭐 <laughs> 방송에서 말하기 좀 그렇지만 <laughs> 조금 한 게 있었습니다.
예. 예. 어.
예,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 혹시 그때, 그때 엄청 크게 사기당하지 않으셨어요?
예. 사기 크게 한번 당한 적이 있죠. 십이억 사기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혹시 그때 그거였어요? 십이억이요?
예, 십이억이잖아요, 그때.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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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그럼 그때 그것 때문에 혹시 알바하신 거예요? 예.
나는 그때 십이억 사기를 당하고도 내가 강사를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생각하게 된 원인 중에 한 개가 그 당시 그 십이억 사기였잖아요.
예. 예.
사기 전과 육범이, 육범이 나를 이제 벗겨 먹으려고 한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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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당한 거고.
아니, 근데 그때 경험도 많으셨는데 사기는 피해가기가 힘든가 봐요.
아, 그때 일을 쉽게 하고 싶어가지고 누구 소개로 피엠사를 만났는데, 그래서 이 사람 말대로 되면 뭐 수익 좀 적게 먹고 이 사람 좀 떼주고 편하게 엑시트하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쉽게 일을 끝내려고 한 게 패착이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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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아까 전에 초반에 너무 빨리 가려고 하다가 오히려 사기 맞거나 실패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그럼 오늘 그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지금 이렇게 일어나셔가지고, 아니 그때 십이억이면 십 년 더 전에 십이억이잖아요?
예.
그때 십이억이면 <laughs> 지금, 지금 한 이십억, 삼십억 정도 되는 가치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때 갈등이 없었던 건 아니죠.
예. 예.
왜냐하면 내가 강사로 빨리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강사료 외에 수강생들한테 컨설팅을 한다든지 수강생 돈을 모아가지고 내 명의로 투자를 하고 수익금 배분하면서 수익의 일부를 내가 갖는다든지 그렇게 했으면 또 빨리 갈 수 있었겠죠.
예. 예.
근데 나는 그때 당시 내가 생각한 건, 아, 이거 일, 이 년 만에 끝날 싸움이 아니다.
예.
다시 차곡차곡 올라가야 된다 생각했기 때문에 절대로 헛된 짓 하면 안 되겠다.
예.
십여억의 경제적 손실도 굉장히 크지만 강사로 해가지고 나아가면 한 십 년, 이십 년이면 또 경제적으로 쭉 올라갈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내 나름대로 지름길을 생각했다가 오히려 꺾여버릴 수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정말 인생 끝날 수도 있거든요.
예.
어, 투자로 치자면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를 해가자. 이 돈마저 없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으로 이 강사란 직업마저 없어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런 뭐랄까 좀 나쁜 짓을 합시다.
예. 예.
쪽으로는 머리를 굴리지는 않았던 거죠.
그게 되게 힘든 일일 것 같은데 사실. 아니 근데 왜냐면 그 전에 이렇게 쌓아 오시다가 사실 한 방에 좀 이렇게 된 거잖아요.
예. 예, 그때 이제 어떤 생각이었냐면 그냥, 그냥 십여억을 들여서 학원을 차렸다 생각하고 그걸 가지고 뭐 사업을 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다 생각하자.
예. 예.
볼링장 같은 경우 한 십여억 좀 투자를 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한 달에 얼마 법니까? 라고 물어보면 보통 한 달에 한 순이익이 이천만 원 정도 나거든요.
아, 저 지방 가서 모텔하면 그거보다 더 많이 나오는데.
아, 그럼 모-, 모텔 해야 되겠네.
예. <laughs>
그래서 내가 그때 생각에 십이억 들어서 모텔이든 어?
예.
볼링장 하나 한다 생각을 하고 강의 열심히 해서 한 달 그만큼 벌자.
예.
어, 그렇게 마음 먹었죠.
아, 그때는 그러면 강의만 이제 중점적으로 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 강의를 굉장히 많이 했죠. 근데 강의를 많이 할 때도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수강생 돈으로 <laughs> 레버리지 투자를 한다든지 깜깜이 한다든지 그건 안 했죠.
예. 예.
급하게 가려고 하면 안 된다.
음.
특히 경제적으로 내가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 그때는 뭐 내가 영이다 했을 때 올라가다가 미끄러진다 이랬-, 했을 때 그러면 신용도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되면 절대로 안 돼요.
예.
어, 이름에 똥칠하는 짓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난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그러면은 그렇게 되셨다가 어느 정도 이게 초기 투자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우리가 투자를 해서 할만하다라는 금액이 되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초기 투자 금액이랑 그 다음에 그걸 모으기 위해서는 그럼 어떤 방법을 우리가 써야 되는지 직접 뭐 경험하신 거 얘기해 주셔도 되고.
물어봅시다. 한 오천만 원 정도는 내가 열심히 일하고 모으고 알바 좀 더 하고 한다면 모을 수 있을까요?
네. 예. 충분히 모을 수 있죠. 오천만 원이면.
아죠. 오천만 원이면 투자할 수 있어요. 오천만 원이면 경매로 소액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 예. 예.
대신에 공부를 많이 해야죠.
그럼 경매로 투자를 해요.
예.
그리고 경매로 투자하면은 만약에 원장님이다. 그럼 오천만 원 가지고 일 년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그게 수익률을 몇 퍼센트 정도 보실 것 같으세요?
그러지 말고 내 책에 어떤 쓴 내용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내가 첫 번째 쓴 책 나는 오를 땅만 산다 있었어요. 그 책에 보면은 소액 투자 이야기, 이번 타자 이야기가 있어요.
네.
능곡역 서쪽에 있는 농지 이야기가 있어요.
네.
그게 일억 한 이천 얼마에 투자 낙찰된 사례가 있거든요.
예.
그 땅 지금 얼마 할까요? 그 땅 일억 이천 정도 낙찰됐으면 은행 대출이 한 구천만 원 가까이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 아주 옛날 이야기도 아니죠.
예.
그게 낙찰가가 평당 한 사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예.
그 동네 땅값 지금 얼마? 한 팔십만 원 정도 할걸요?
음.
이천이십사 년 잡고 한 팔십만 원이다.
음.
그러면 사십만 원 낙찰됐으니까 뭐 일억 이천 낙찰했으면 이억 사천쯤 하겠네. 그죠?
예.
그럼 삼천 넣고 일억 이천 올랐겠다. 그죠? 그래서 대출 이자 그동안 나가는 거, 취등록세 나가는 거 감안하고 양도소득세 계산하면은 실투자 대비 수익 나오잖아요.
음. 예.
그럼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일단 백 퍼센트 이상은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는 거네요?
예, 물론 이제 기간이 고려하면은 일 년에 백 퍼센트는 아니니, 아니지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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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만약에 여러 개 이렇게 그러면 깔아버리면 그게 돌아가면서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하나 또 팔고 또 다른 거 계속 사고 이런 식으로 굴려갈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그럼, 그럼요. 그래서 나는 반드시 공부를 하셔라 하는 이유가 공부를 하면 할수록 굉장히 적은 투자로 큰 수익 나는 영역이 있고 또 gambling이 아닌 정말 시장에서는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을 하지만 어, 분석을 제대로 해서 보니까 전혀 리스크가 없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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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뭐랄까요? 시장에서 어떤 받아 생각하는 수익률보다 훨씬 상회한 수익률을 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럼 초보 때는 그러면 제일 처음에 이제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공부 세 가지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이론적인 공부를 해야 되는데 누구한테 배울 것이냐?
예. 예.
우선 책보다는 강의가 좋고, 강의라면 누구한테 강의 들을 거냐?
예. 예.
투자를 한 사람 있잖아요.
예.
투자를 하는 사람이 하는 강의를 듣는 게 첫 번째 좋고, 그리고 그 공부만 한다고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현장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예.
답사를 가는 것도 좋지만 답사만 가지 않고 뉴스를 꼭 같이 봐야 돼요.
예. 예. 뉴스를요?
예, 개발 뉴스를 같이 봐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현장 공부 답사죠. 세 가지 찍어보세요 하면 수업을 들어라. 누구 수업?
예.
실전 경험 있는 사람.
예.
뉴스 공부를 하셔라.
예.
그리고 이 두 가지에 기반한 답사 현장 공부를 하셔라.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혼자 공부하는 거하고 스터디나 뭐 이런 그룹으로 모여가지고 하는 것 중에서는
혼자 하면은, 초보가 혼자 하면은 굉장히 어렵죠.
예.
저 같은 경우는 답사를 혼자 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
실력이 되시니까.
혼자, 혼자 가야 편해. 그런데 처음에는 혼자 가는 게 좀 어려우면, 예, 그러면 이제 스터디 모임 같은 걸 하는 게 좋긴 좋죠.
예.
근데 나는 이게 잘 모르겠는 게, 나는 처음에도 좀 혼자 답사를 다니는 편이었거든요. 약간 주먹국으로 했는데, 근데 난 유통회사에서 점포 개발을 했잖아.
음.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워낙 돌아다니던 게 이제 익으시니까.
예. 그래서 내 생각할 때는 너무 스터디가 많은 모임 있잖아요. 그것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냥 한 두세 명 정도.
아, 두세 명 소수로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여기 갈래 저기 갈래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되게 좋아요.
예.
그러니까 스터디 그룹은 해도 답사 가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그거는 이제 좀 짝이 잘 맞, 마음, 어, 엠비티아이 맞는 사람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가야지, 네다섯 명 간다 그러면 답사도 안 돼요.
예. 음, 그쵸. 좀 힘들죠.
예, 네 명 넘, 넘어가면 부동산 갔을 때, 아, 공부하러 왔구만 이런 취급 받습니다.
그런 사람들 사실 좀 만나기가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그러면은 그런 마음 맞는 사람들도 만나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학원을 갈 수밖에 없네요.
학원을 오는 게 좋죠. 이제 뭐 제가 부동산 투자 학원을 하는 입장에서 이런 말하면 속 보인다고 하겠지만, 내가 경매책을 맨 처음 공부한 게 이천삼 년도입니다.
예. 예.
어, 그리고 투자를 전혀 하지 않는, 누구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laughs> 투자를 전혀 하지 않는 어느 교수님이 쓴 경매책 이따만큼 두꺼운 책을 사서 읽었어요.
예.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
너무 어려워. 어쨌든 사서 읽긴 읽었어요.
음.
근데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것인지 이 맥은 잘 안 잡혔거든요. 그러다가 인강을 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경매가 아, 이런 거구나 좀 알겠더라고. 근데 그 교수님 역시 투자를 하는 분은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한국생산성본부의 어느 교수님 강의를 들었는데 이론 책이 새까맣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 책 보면 두 번 들으면서 필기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예.
그래서 경매나 권리 분석에 대해서는 이제 딱 틀이 잡혔는데, 아, 투자를 안 해봤잖아요.
예. 예.
어. 그러다가 이제 학원을 다니니까 실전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됐잖아요. 그래서 내가 부동산 투자 학원 가가지고 가장 뼈 아팠던 게 뭐냐?
음, 예. 예.
진작 올 걸.
아, 진작 올걸.
음.
음.
진작 올 걸.
하긴 이게 아무리 내가 혼자 공부한다고 해도 진짜 돈 되는 것들은 거의 이 사람한테서 나오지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는 거의 없더라고요, 이게.
예. 내가 이천육 년에 안양의 관양동 빌라를 입찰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그 당시에 이제 재개발 열풍이 불 때니까. 그래서 빌라 가격이 이천육 년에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그때 이제 경매로 입찰하면서 떨어졌어요.
네.
어, 떨어지고 이런데 입찰하면 떨어지고 입찰하면 떨어지고 뭐 그런 중에 그 사이에 이제 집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었죠. 그때 내가 뭘 했느냐? 아, 경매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났구나.
어.
이천육 년도에.
<laughs> 이천육 년도 이십 년 전인데.
<laughs> 근데, 근데 그냥 시간방 졌죠.
네.
예. 근데 이 경매를 깊이 있게 공부하고 토지를 공부하고 상가를 공부하면 경매라는 기술을 응용해서 할, 하니까 할 것들이 너무 많고, 예.
네.
그냥 기술이 약하니까 그냥 시세보다 싸게만 먹으려 한 거예요. 평이한 물건을 가지고. 그러니까 먹을 게 없고 할 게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시장을 알고 어떤 물건들이 난이도가 있고 어떤 게 올라갈 거다라는 걸 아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좀, 어, 올라갈 거를 시장 가격보다 또 싸게 사게 되고 수익이 그때부터 쭉쭉 커졌죠.
그러면 일 년 안에 만약에 다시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만나야 할 인맥이나 뭐 이런 것들은 없을까요? 인맥은 어떻게 만드셨어요?
인맥은 그냥 하다 보니까 내가 강의 좀 잘하고 투자 좀 잘하고 이러니까 나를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가 평소에는 만나고 싶어도 만나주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이 저를 이미 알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본인 능력이 올라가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인맥이 형성되는 거지 뭔가 따로 이렇게 하신 거는 없으신 거예요?
어. 아, 내 가치, 내 네임밸류가 안 올라가면 인맥이 안 돼요. 같이 놀려고는 안 하는데.
어. 이- 근데 예전에 그 대학원 가지 않으셨어요?
대학원도 갔었죠. 예.
어, 그거는 그러면 왜, 뭐 때문에 가신 거였어요?
대학원은 뭐 또 부동산에 대한 이론적인 깊이 있는 공부를 하는 것도 있고 인적 네트워크도 있고 한데, 예를 들어서 다음 학원 연구반 강의가 생활맥주 대표님이거든요.
예, 예, 예.
생활맥주 코스닥 상장 준비하고 있는 회사고, 그런 회사 대표님을 모신다.
아, 예,
영업이익도 굉장히 많이 난 회사인데 어떻게 사업했고 입지는 어떻게 보고 뭐 이런 이야기 해주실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내가 그런 분들을 개인적으로 만날 되겠냐? 안 된단 말이죠.
네.
근데 그분이 저를 알고 계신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나는 상권 분석이나 이런 걸 많이 했었기 때문에 어, 그런 그 프랜차이즈 기업 사장님께서 저를 아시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그냥 <laughs> 어느 모임 갔는데 하고 있는데 <laughs> 저를 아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김종율 대표님 아닙니까? 그래서 어, 예, 예, 그래서 그다음 이제 그랬죠. 그러니까 명함 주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연락이 되고 이랬던 거죠.
아, 뭐 그것도 이렇게 뭔가 마법처럼 빡 하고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거 아니지. 그 유튜브 보는 분들, <laughs> 사기치는 유튜버들 말 현혹되지 마세요. 어? 일 년 만에 갑자기 빡 부자가 되고 인맥이 일 년 만에 빡 터지고, 아, 그런 거 없어요.
예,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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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가, 특히 이제 단계 단계 올라가다가 크게 늘지 않다가 갑자기 쭉 늘어나는 게 있는데 뭐 일 년 만에 빡 터지고 그런 건 없어요.
예, 예.
절대 그런 건 없어요.
아,
그리고 내 이름의 가치가 올라가야지 인맥이 되는 거지. 누구 어쩌다 만났어.
예.
아, 근데 내가 별 볼 일 없어. 그 연락하면 쉽지 뭐. 안 그러겠어요?
어, 다시 돌아가신다고 하셔도 결국에는 정석적인 방법밖에 없다, 이거네.
어, 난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래야 무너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예.
그리고 이제 난 다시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laughs> 나는 그때의 어떤 실수가 너무 뼈아팠지만, 그, 어.
음, 옆에서 잘 봤죠, 또 제가.
<laughs> 내가 그때 아, 막 속상할 때 술 사주고 그래가지고. 근데 곱창도 사주고, 예.
아, 예.
근데 곱창 같은 거 먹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먹지도 않는데, 지금은 드시지도 않는데, 그때는 이상하게 그 우리 문어 올라가는 거 막 곱창 드시자고.
예. 어. <laughs> 그때는 몸 생각 같은 것보다는 그냥 스트레스를 이기고 싶고, 예, 그 마음이 힘들었으니까. 그랬죠. 그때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또 그 생각도 해야지. 내가 남 타인으로 인해서 내가 그렇게 열심히 모았던 돈이 사라지니까, 여동생 공부할 때 좀 도와줄 수 있는 돈도 안 했고, 부모님 좋은 거 사드릴 수 있는 돈도 안 하고, 그런데 그게 사기꾼들, 사기꾼 주머니에 들어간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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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나는 정말로 그 사기꾼 죽일 수 있겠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 금액이면.
예. 그렇게 반병신 만들었는데 죽여버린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어요.
아,
이게 뭐 참 위험한 이야기지만.
네.
근데 거꾸로 이제 내가 입장이 바뀌어서 다른 사람들 누군가의 어떤 일억에 대한 오천 정도 뭐 이런 종류의 돈을 내가 뭐 편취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장난질 쳐서 손해를 끼친다 했을 때, 그럼 그 사람들 오천만 원 일억도 자기 가족 돌볼 돈이었고 뭐 그런 거라고, 자기의 가족이라든지 어 뭐 갖고 싶은 거 안 사고 그런 피땀일 거란 말이에요.
네.
어 그걸 가지고 내가 레버리지를 삼는다 또는 뭐 부당하다 할 정도의 어떤 이익을 추가로 취한다, 나는 그러고 싶지 않았죠. 그 거꾸로 내가 그런 거에 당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하고 있죠.
네. 그러면 그게 그렇게 완전 밑바닥으로 내려가시고 나서 다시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몇 년 걸렸어요?
그게 강의를 많이 함으로써 또 수익도 어느 정도 계속 있었고, 그리고 사기를 크게 당했지만 완전 영은 아니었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조금 남아있는 게 있었습니다.
어,
<laughs> 유지가 됐고, 언제부터는 이제 내가 그 생각을 안 해도 되겠다 그런 거는 잘 모르겠지만, 그 이제 강의를 정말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하나 수입이 늘어나더라고요.
네.
그 일에 내 스스로가 너무 매몰되어 버리니까 그 오히려 스트레스가 없죠.
네.
까먹어 버리니까.
항상 보면은 하시는 말씀이 약간 조금 공통되는 게 일단 내 중심 단단하게 잡히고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내가 열심히 투자하고 하다 보면 시간도 자연스레 흘러가는 거고 내 실력도 자연스레 쌓이는 거고 돈도 자연스레 쌓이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딱 얼마 만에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한다 그런 게 아닌 거네요.
맞아요. 어. 어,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런
어찌 보면 거북이처럼 그냥 천천히 그냥 내 갈 길만 간다.
뭐 그렇죠.
음.
예. 그리고 인생에서 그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일 년 지나면 다 마음은 치유가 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일 년 지나면. 그렇지만 지금도 죽여버리고 싶은 생각은 여전합니다. <laughs> 잊지는 말자. 그런 생각 갖고 있고, 예.
네. 음.
길, 길 가다 보이면 한 대는 치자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어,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월이잖아요.
예.
만약에 올해 처음으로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뭐 정석대로 해라.
네.
급하게 부자 되려고 하지 마라.
음.
그리고 지금 부동산 시장이 안 좋죠.
네, 엄청 안 좋죠.
이럴 때 공부하는 게 굉장히 실력이 기초가 단단해지는 기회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어, 예,
이렇게 찬바람 불 때. 예, 꼭 그래서 지금 할까 말까 마음먹은 분들 지금 단단하게 공부해 보십시오.
예.
그래서 지금부터 공부해서 한 연말쯤에 투자를 한다.
예.
그런 것들은 이십칠 년쯤 됐을 때 큰 성과를 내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올해가 오히려 기회다.
그렇죠.
예.
근데 이십칠 년에 공부를 한다. 이십칠 년이면 이제 금리 좀 떨어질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부동산 경기 좀 나아질 거 아니에요?
예.
그때 공부한다. 글쎄요. 그때는 시장 경쟁이 심하고 가격이 좀 올라 있을 때일 수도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재밌었습니다.